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호랑이형님 3부 83화 정규 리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리뷰 포인트, 그래 난 이령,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슬램덩크의 정대만을 뺨치는 이령입니다. 완달에게 했던 말, 나는 내 방법대로 흰산의 힘을 받고 영속할 것이외다. 압카에게도 주지 않는 흰산의 힘을 자신에게 줄 리 없다 판단한 이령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흰산의 힘을 얻으려 합니다. 수많은 실험체 중 하나에서 흰산의 힘을 발견했는데 극히 미비한 양이긴 합니다만 시간이 답이라고 몇 세대에 걸쳐 계속 뽑아내면 결국 채워진다는 마인드입니다. 그러려면 몇 세대 동안 이령이 살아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그 꿈을 아린을 통해 이루려 합니다. 그냥 성체 복제체 만들어서 갈아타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령은 치밀한 ISTJ입니다. 영생을 위해서는 완벽한 육체가 필요했습니다. 복제 장인 위는 100으로만 키운 복제체는 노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오류라는 말이 이령에게는 PTSD였을 겁니다. 현재 흰산의 오류로 인해 이령이 겪고 있는 일이 이령에게는 너무 벅차니까요. 그래서 다른 오손들이나 시와는 달리 아린은 처음부터 혼과 백을 갖춰 키워냅니다. 그래야 갈아탈 완벽한 복제체가 될 테니까요. 또 이령은 현재 수많은 실험체들을 만들어내느라 많은 명을 소모한 듯한데 다시 태어나면 명은 채워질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니 아린의 몸으로 갈아타면 이미 혼백이 잘 갖춰져 있고 명은 채워지니 완벽하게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 작업을 반복하면 영생이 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막상 갈아탈 때가 되면 아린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린은 시가 아닙니다. 아린은 이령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완전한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아린은 어린 시절부터 이령의 말을 들은 적이 없어 보입니다. 아니, 그 누구의 말도 들은 적이 없어 보이고 버릇도 없습니다. 아버지 몰래 산산 빼돌리고 엄격하게 금기된 명을 주입하는 행위도 제 마음대로 해버리는 아린입니다. 게다가 아린은 이령이 시에게 명을 빼앗고 혼이 날뛰고 다시 명을 주입하는 과정이 어떤 것인지 직접 봤습니다. 그런 아린이 이령이 육체를 달라면 그냥 줄까요? 죽으라 하면 죽을까요? 물론 이령이 아린을 힘으로 제압하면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어린 아린도 이령보다 한참 강합니다. 물론 자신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아는 것 같지 않고 조절해서 사용하지는 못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위험과 분노의 상황이 오면 본능적으로 그 힘을 발휘하는 듯합니다. 이 어마무시한 원념의 힘을 가지고 있는 아린. 근데 이령이 아린의 강함을 의도했을까요? 일부러 아린에게 이 원념들을 주입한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듭니다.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린이 이령보다 강하면 이령이 아린의 몸을 강제로 빼앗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2부 마지막에 이령은 아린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죽일 순 없어. 내가 잘못했다. 한 번만 더 나를 용서해다오.
이 장면에서 아랑사의 몸 안에 아린의 혼은 울부짖습니다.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처럼 보이기보다는 슬퍼하고 애통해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현재까지의 상황에서 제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하나입니다. 어미도 없이 컸던 아린에게 하나뿐인 아버지, 항상 내 상처를 돌봐주고 나를 안아주고 아껴줬던, 천년만년 함께 살자 했던, 그렇게 믿고 따랐던 내 아버지가 나에게 목숨을 내놓으라 한 것입니다. 나를 아끼고 내 상처를 낫게 하고 살폈던 그 모든 행위가 나를 진정 사랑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했던 행위라는 것을 마주했을 때 아린은 그때도 2부 마지막 장면처럼 울부짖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령이 아린에게 잘못했다 용서를 비는 장면은 위와 같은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우리 아린 참 불쌍합니다. 아마 이런 큰 일을 겪고 나는 아비와 같이 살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며 주변의 존재들을 아끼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두 번째 리뷰 포인트, 이령은 아린에게 원념을 직접 넣었나? 이령이 의도적으로 아린에게 원념이라는 거대한 힘을 넣었을까요? 그렇다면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이령이 몰랐다는 게 더 말이 됩니다. 몰라야 아린이 자신보다 약하니 나중에 아린의 몸을 빼앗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의도적으로 큰 힘을 아린에게 넣었다면 그 목적은 다른 게 생각나지 않습니다. 바로 압카 제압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크게 공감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압카의 포스면 원념이고 뭐고 뭔 짓을 해도 압카를 이길 수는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령은 압카를 제압하는 것은 포기한 듯하고 그냥 영생하려 합니다. 결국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거라고 압카 늙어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조금씩 흰산의 힘 채우면 이령이 압카를 손 안 대고 이기는 꼴이 되니 아린을 의도적으로 강하게 만들지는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흰눈썹과 압카의 명을 연결해서 흰눈썹을 죽여 압카에게 타격 주고 아린의 힘으로 마무리해서 이령이 압카를 제압하려는 시도가 아니었을까 생각했었는데, 이령이 영생하게 되면 압카는 결국 늙어 죽게 되니 굳이 위험 부담 안고 그리할 필요 없지 않을까 생각되더라고요. 세 번째 리뷰 포인트, 제물 흰눈썹. 흰눈썹으로 제를 올린다는 것은 제물로 바쳐 죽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압카의 명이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추측되는데 압카가 살짝 타격을 받긴 하겠지만 큰 무리는 없을 듯합니다. 근데 몇 화 전에 압카 없을 때 압카의 오손을 제물로 바칠 수는 없다고 말했던 이령인데, 압카가 오기 전에 흰산을 진정시키려면 흰눈썹을 제물로 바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요? 네 번째 리뷰 포인트, 울라와 비라. 1부에 울라와 비라를 아린이 살리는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번 화에 그 일의 전말이 드러납니다. 아린이 울라와 비라에게 산삼을 먹이려다 산삼주를 먹고 취했고, 지네들이 공격하려 하자 울라와 비라가 아린을 구하려다 지네에 물려 죽게 됩니다.
그리고 78화에 나왔던 석빙고에 울라와 비라를 보관하고 이령이 시에게 명을 주입하는 것을 보고 학습한 후 울라와 비라에게 명을 주입한 듯합니다. 이령의 명을 받은 시는 머리 쪽이 검게 변합니다. 반면 아린의 명을 받은 범들은 하체가 검게 변하네요. 아린의 대사 나 혼자서는 처음 와봐. 울라와 비라와 함께 한 시간이 적지 않은 듯한데 이궁의 뒷산에서 키우고 있던 이들을 만나러 아린 혼자 온 것은 처음이랍니다. 항상 흰눈썹과 함께 했을 겁니다. 뒷산은 흰눈썹의 훈련 장소입니다. 울라와 비라를 키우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흰눈썹이 나타납니다. 흰눈썹은 두 가지 기술로 아린을 구합니다. 땅 구르기와 기발산입니다. 이령과 압카가 다르듯 아린과 흰눈썹도 다릅니다. 살기 위해 죽기 살기로 노력해온 것은 이령입니다. 압카는 태생이 절대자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세대에서는 반대 현상이 펼쳐집니다. 살고자 열심히 수련하는 것은 압카의 오손인 흰눈썹입니다. 아린은 어떠한 수련을 하는 장면도 없습니다. 하지만 타고난 재능은 다릅니다. 매일같이 고된 훈련을 한 흰눈썹은 진해에게 잡히지만 아린은 자신도 잘 모르는 힘으로 진해를 박살냅니다. 하지만 취한 아린은 어떠한 힘도 발휘하지 못했고 결국 마지막에 흰눈썹이 땅을 울리면서 아린을 구해냅니다. 완달과 압카는 땅을 근간으로 하는 힘을 내는 존재들입니다. 마찬가지로 흰눈썹이 땅을 크게 딛자 이령이 있던 흰산 내부에 지진이 일어나는 듯합니다. 이령 참 열심히 사는데 피곤할 것 같긴 하네요. 신경 쓸 것도 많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